안녕하세요. 바이올린 장쌤입니다. 오늘은 중간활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저는 학생들을 가르칠 때 가장 먼저 중간활부터 가르칩니다. 어, 왜냐하면 중간활이 가장 많이 쓰이기도 하고 제일 빨리 익힐 수 있거든요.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서 팔 따라가고 여기서 내리고 뭐 밀고 이렇게 하면은 조금 어렵고 고치기가 쉽지 않아요. 초보자분들은 특히 활을 편안하게 잡으시고, 자, 엄지하고 셋째하고 약간 마주 보듯이 잡으시고, 그 다음에 넷째 손가락을 거기다가 자연스럽게, 새끼손가락은 이 활대 위에다 올리시고, 둘째 손가락을 너무 꽉 누르시지 않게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해놓고 힘을 빼시고 여기다가 활을 끼운다 생각하시고요. 그 다음에 중간활 쓰기를 한번 해볼게요. 중간활은 내 팔에 이 가운데 팔꿈치에 있는 관절을 폈다 굽혔다, 이거가 아니고 팔하고 여기까지는 가만히 두시고 얘만 얘만 폈다 굽혔다, 이 연습입니다. 다시요. 자, 팔꿈치만 폈다 굽혔다 연습을 해보세요. 우리 맨 처음에 스즈키 배울 때 이거 하죠. 이게 가장 쉬운 활쓰기예요. 여기만 쓰는 게. 이? 요거, 안, 요거는 가만히 해두고 그냥 여기만, 여기만 움직이는 거예요. 이때 팔 무게를 실어서, 어, 여기 활대에다가 딱 얹어 놓는다 생각하시고, 여기서 조금 더 넓게 할 때는 팔꿈치를 조금 앞쪽으로 밀어야 되고, 아니 이 손을 올라갈 때는 팔꿈치가 이렇게 따라가셔야 돼요. 이렇게 따라가야 되는데, 지금은 일단 가운데 활을 한번 연습해 보세요. 어, 스즈키를 배우시는 분은 계속 이거로 연습하셔도 돼요. 무궁동도 있고 이거를 계속 연습하세요. 잡는 게 아니고 활을 잡지 마시고, 그 다음에 카이저 하는 분들도 카이저 일 권 보면 이게 나오거든요. 또 톤트 하시는 분들도 조금 어려워지지만 뭐 이렇게 또 크로이처 <clears throat> 이 번도 중간활 쓰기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연습하기 전에 내가 중간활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할 수 있는 곡을 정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. 그래서 내가 신경 안 써도 활을 잡고 가는 게 아니라 보잉으로 그냥 편안하게 팔만 움직여서 여기만 왔다 갔다 쓸 수 있도록 계속 연습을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위에 활을 또 연습할 거고 또 아래 활을 써볼게요. 지금은 오늘은 여러분들도 한번 자기 수준에 맞게 뭐 바하를 하시는 분은 바하 하셔도 돼요. 중간활은 정말 많이 쓰여요. 처음 배울 때부터 시작해서 아주 어려운 곡에 이르기까지 중간활은 항상 나옵니다. 그리고 중간활 쓰기가 어, 훈련이 된 사람들은 소리가 붙어서 이런 소리를 내, 어, 낼 수 있거든요. 오늘은 중간활 쓰기를 한번 공부해 봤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활쓰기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